세 번째는 내가 머리가 좋은가 이건데, 이제 보통 학생들한테 너 네가 머리가 좋은 거 같냐 이렇게 물어보면 대부분 그렇다고 대답하거든요. 아니 이게 뭐 제가 아 나는 머리가 좋아서 대학을 잘 갔다 이런 얘기를 하려는 게 아니라 학생들 실제로 머리 좋아요. 근데 머리가 좋은 게 잘못됐다는 게 아니라 그거를 너무 믿는 게 잘못됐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자기가 공부를 잘한다고 생각을 하면 안 하게 됩니다. 그게 무슨 말이냐면 이제 수업 들을 때 이해가 막 다 잘 돼요. 너 무슨 말 하는지 다 알아들었어. 실제로 다 알아들을 수 있어요, 수업이. 근데 거기서 다 알았으니까 아 나는 이걸 완벽히 이해했어 이러고 그냥 놔버리면 사람이라면 반드시 뭔가 까먹게 돼 있습니다. 그러니까 특히 실제로 머리가 좋던 나쁘던 이제 자기가 머리를 좋다고 너무 믿고 있는 학생들이 좀 있는데, 이거를 뭐 학생들한테 물어봐서 지금 이렇게 다 해놓고 넌 네가 머리 좋은 거 같냐 이렇게 물어보면 당연히 아니라고 얘기하겠죠. 그러니까 안 물어볼 거고 본인이 생각해보세요. 내가 혹시 그냥 뭐 수업이든 인강이든 들어보니까 다 이해되니까 이건 이제 내 거다 하고 그냥 넘긴 부분이 있지 않은가. 그런 부분을 생각해보면 사실 성실하게 따지면 꽤 많을 겁니다. 중학생 3학년에서 딱 고등학생 1학년 넘어갈 때 처음에 쫄아요. 아, 아직 나 고등학생이야 이러고 들어가서 모의고사를 보죠. 이제 모의고사를 보는데 자기가 그 국영수 보니까 성적이 잘 나와. 그러면 이제 그때부터 이거 고등학교 가면 공부 많이 해야 된다고 들었는데 별거 아닌가 보다 이렇게 착각을 하는 경우가 많은데, 사실 고1, 고2 모의고사는 좀만 공부하면 다 잘 봅니다. 그 못 믿겠으면 EBS 사이트 들어가가지고 학생들 점수를 좀 보면 아실 수 있는데 다 잘 봐요. 그러니까 그것도 못 보면 공부가 부족하다는 소리고, 그걸 잘 봤다고 방심하지 말라는 소리예요. 나중에 보면 알겠지만 이제 그런 학생들이 고3 돼가지고 평가원 시험 보면 6월부터 재수생이랑 등급이 같이 나오죠. 그럼 그때 진짜 화들짝 놀랍니다. 그러니까 머리 좋다 뭐 나쁘다 이게 얘기가 중요한 게 아니라, 그러니까 사실 제목을 자극적이게 써서 그런데, 그러니까 너무 자기가 아 나 이거 다 알고 있는 것 같은데 라고 믿지 말라는 거예요. 진짜 머리 좋은 학생은 자기가 그걸 알고 있어요. 내가 뭐가 부족한지. 그래서 아 진짜 머리 좋은 학생은 내가 이거 못하면 나중에 분명 까먹을 것 같은데, 이거 시험에 나올 것 같은데 하고 한 번 더 봅니다. 애들이 그냥 나 이거 이제 다 아니까 넘어가야지 하고 할 때 애들이 그러고 있을 때 진짜 머리 좋고 공부 잘하는 애들은 뒤에서 복습을 하고 있어요. 다음, 이것도 이거 여기서도 진짜 많이 들었는데 애들한테 물어보니까 어차피 대학 입시 중학교 내신 안 들어가는 거 아니에요? 안 들어가는 거 맞아요. 근데 그렇다고 해서 애들이 진짜 착각하는 게 어디서 들었는지 모르겠는데 어차피 내신 고등학교 때부터 챙기면 돼. 근데 그런 애들이 중학교 때 안 챙겼는데 고등학교 때 챙겨질까요, 그게? 공부가 사실 습관이거든요. 이게 누구나 바뀔 수 있어라고 사람들이 희망적으로 얘기는 많이 하는데 바뀌는데 드는 시간이 생각보다 오래 걸립니다. 너희들 그 뒤에서 아, 내신 지금 안 챙겨도 돼. 애들 물어보면 아, 저 내신 그냥 고등학교 때부터 챙기려고요. 중학교 때 내신은 아, 이미 망했어요. 이미 망했다고 중학교 내신 안 하면 공부 습관이 끝까지 안 듭니다. 공부 습관이 제일 중요한 게 연속성이에요. 그러니까 본인이 계속 공부를 하면서 이런 공부법도 시도해보고 뭐 안 되면 저런 것도 시도해보고 하다가 실패도 좀 해보고 뭐 공부 진짜 열심히 했다가 안 되면 좀 좌절도 해보고 그래야 그렇게 해도 이제 고등학생 때 자기한테 맞는 공부법을 찾을 수 있을지 미지수인데 중학교 때 그냥 아, 어차피 대입에 전혀 상관없는 건데 대충 해도 되는 거 아닌가? 이렇게 생각하고 놀고 아, 난 고등학교 가면 열심히 해야지 라고 생각하면 너무 오만입니다. 중학생 여러분, 특히 이미 고등학생은 고등학생이 됐기 때문에 어쩔 수 없는데 그 중학생들은 지금 자기 내신이 사실 뭐 1학년 때 망쳤어, 뭐 2학년 때 망쳤고 그래서 더 하기 싫어질 수 있어요. 이해해요. 사실 처음이 이미 망하면 그냥 다 놓고 싶어지는데 그래도 포기하지 마세요. 사실 고등학교 시절이 남아있다는 건 참 희망적인 일이지만 중학교 때 공부를 안 했다는 건 그만큼 남들보다 공부 습관이 덜 들어있고 고등학교 가서도 더 못할 확률이 높다는 뜻이에요. 지금 와가지고 앉아가지고 나 공부하면서 옆에 애들도 막 보니까 다 그냥 내신에 별로 신경 안 쓰는 것 같고 어차피 주위 사람들 물어보니까 괜찮아, 고등학교 때부터 잘하면 돼 이렇게 얘기하니까 다 진짜 그런 줄 안다고. 근데 고등학교 때 내신 잘 받는 애 치고 중학교 때 안 한 사람이 없습니다. 있어도 거의 한둘이에요.
중학교 시절을 낭비하지 마세요, 여러분. 맨날 공부만 하라 이런 말이 아닌데 놀 땐 당연히 놀아야죠. 저도 놀 땐 놀았어요. 근데 어제 여기 대표님이 말씀하셨지만 공부를 하는 게 학생의 본분이거든요. 뭐 내가 다른 거 하겠다, 난 다른 거로 벌어먹고 살겠다 이러면 공부하라고 하는 게 미스인데, 내가 학생이고 공부 말고 딱히 없다 그러면 학생의 본분은 공부입니다. 중학교 때, 물론 고등학교 되면 더 놀 시간 없고 중학교 때 교우 관계도 중요해요. 친구랑 노는 것도 중요하고 체력 관리하고 건강하는 것도 중요한데 그렇다고 해서 내신을 챙기지 말란 말은 아니죠. 미리 공부하세요. 수능 잘 보는 게 사실 당연한 얘기인데 내신을 잘 받는 애들이 수능을 못 볼까요? 수능 잘 본 애들 중에 내신 포기한 애들은 있어요. 그냥 포기하고 바로 그냥 수능 공부한 애들. 근데 내신 잘 받는 학생들 중에서 수능 못 본 경우는 극히 드뭅니다. 공부가 다 똑같은 거예요. 내신 공부랑 수능 공부랑 별개로 생각하는 건 고3쯤 돼서나 생각하는 거고, 지금부터 아, 난 수능 공부만 잘하면 돼 라고 생각하지 말고 시간 있는 여러분, 중학생 여러분이랑 고등학교 1, 2학년 내신 끝까지 챙기세요. 내신 잘 챙겨서 조금이라도 높아지면 나중에 막상 원서 쓸 때 쓸 수 있는 데가 더 많아집니다. 수시랑 정시 비율은 인터넷 가서 찾아보세요. 자, 마지막 이거는 공부랑 별개 얘기인데 여러분 중에 특히 이거는 고등학교 이제 학년 많아지면 흔히 하는 착각인데 수험생 신분이 벼슬인 줄 아는 사람들이 있습니다. 여러분 학교 가서 선생님들한테 잘하고 학원 가면 하나라도 더 배워야 되니까 잘하고 친구들한테 친구니까 잘하고 그런데 집에만 가면 부모님한테 여포가 된 학생이 있어요. 수험생이니까 당연히 좀 집에서 배려를 해줘야 되는 거 아닌가? 엄마인데 아빠인데 자식이 공부 못하면 어떡하려고. 맞는 말인데 여러분 먹여주고 입혀주고 재워주고 공부하라고 책 사주고 학원 보내주고 그게 다 공짜가 아니에요.
다 돈인데 여러분 부모님들이 여러분 잘 되라고 여러분 다른 거 신경 쓰지 말고 공부만 하라고 이 캠프도 그죠? 이 캠프 오는데 돈 비싸요. 얼마라고 말 안 하겠지만 비쌉니다. 근데 여러분 잘 되라고 보내줬으면 감사해야 되는데 어제도 저녁에 밥 먹고 나오는데 아, 나 방학 때 놀아야 되는데 공부하라고 엄마가 이거 보냈어. 짜증내고 있어. 엄마 욕해. 그러지 마세요. 어차피 뭐 더 얘기해봤자 모르겠지만 이건 지금 어차피 지금 나이대로는 이해할 수 없을 수도 있는데 여러분 이 지금 공부하는 환경이 여러분 생각에는 진짜 지독하고 아 이게 무슨 잠도 별로 안 자면서 14시간씩 공부를 시키나 이런 생각이 들 텐데 그리고 사실 좀 어린 학생들한테는 가혹한 게 맞아요. 근데 나중에 되돌아보면 지금 이렇게 공부할 수 있는 환경이 진짜 좋은 환경입니다. 옆에 뒤에 보면 헬퍼 선생님들 앉아있죠. 다 명문대생이에요. 일부러 뽑을 때 학생들한테 조금이라도 더 도움이 되라고 그런 대학생들만 뽑았대요. 근데 누구는 와서 같은 돈 내고 와가지고 선생님들한테 질문하고 하나 더 얻어가고 좀 자극도 받고 공부도 하고 계획표 쓰는 법도 좀 배우고 공부법 찾아가는 애들이 있고 누군 와서 옆에 친구랑 친해져서 떠들어. 그냥 뭐 내 돈 주고 온 거 아니니까 부모님이 보내라서 왔으니까 난 싫다고 했는데 부모님이 억지로 보냈어. 아, 난 상관없어. 이러고서 공부 안 하고 그냥 노는 애들이 있는데 그런 애들은 부모님께 죄송한 마음을 가지세요. 여러분 수험생이 여러분만 수험생인 게 아니고 전국에 수두룩 빽빽이에요. 근데 그 중에서는 그 애들 중에서는 이런 데 오고 싶어도 못 오는 학생들도 있어요. 그런 애들에 비해 여러분은 진짜 복 받은 겁니다. 부모님들이 여기 공부하라고 보내줬잖아요. 그러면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세요. 이거는 공부를 잘하고 못하고를 떠나서 공부 잘해도 사실 예의가 없고 인성이 없으면 소용이 없습니다.
부모님한테 막 대하지 마시라고. 감사한 마음을 가지세요. 여러분 잘 모르겠지만 지금 여러분 공부하는 모습 다 사진으로 찍어요. 사진으로 찍고 삼계표 작성한 거 다 찍어가지고 인터넷에 올립니다. 카페에. 그런데 보면 여러분 부모님들이 댓글을 다 달거든요. 그거 보면 진짜 마음이 찡한데 여러분 아직 성인이 아니니까 뭐 저도 아직 부모가 돼본 적이 없으니까 이해를 못하겠지만 절대 부모님한테 예의 없게 행동하지 마세요. 이건 요약인데 사실 읽을 필요는 없고 지금 얘기한 것들 다 그 중에 한 가지라도 뭐 본인이 해당되면 좀 찔리는 게 있었다 그러면 뭐 막 급격한 그런 거 필요 없고 그냥 반성을 조금 해보세요. 그냥 뭐 내가 공부를 안 했다든지 너무 학원을 대충 쓰고 있었던 건 아닌가, 아니면 내가 와가지고 너무 시간 낭비하고 있었던 거 아닌가, 이 정도만 생각하고 본인이 이제 공부하는데 다시 좀 자극을 받았으면 그거로도 성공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